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생을 살다 보면 막 이런 사람들이 많잖아요. 예를 들면 아닌 거, 그러니까 좀 실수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여러분, 사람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뭐든지 실수를 합니다. 그 누구든 간에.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. 실수를 실수라고 지적을 안 해줘요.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실수를 했어. 반대쪽 사람이. 근데 그게 친구든 누구든 간에 막 실수했는데 그걸 실수라고 얘기 안 해주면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정말로 이거는 실수하는 사람들이 가장 크게 많이 착각하고 있는 게, 실수하는 사람들은 그게 실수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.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뻔뻔하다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 행동 자체가 누가 봐도 저거 실수고 잘못한 건데 그 본인은 그게 실수라고 생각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 저도 옛날에는 사람들이 실수를 해도 그냥 무시했어요. 그러니까 아, 이거 실수라고 굳이 뭐하러 얘기를 해주나, 그냥 얘기를 안 해줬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더라고요. 그냥 실수라고 얘기를 안 해주면 절대 몰라요, 상대방들은. 왜냐면 일단 그게 그 행동이 실수인 걸 아는 사람은 똑같은 행동, 물론 이런 말 있잖아요, 여러분. 실수는 한 번만 하는 거예요. 원래 두 번부터는 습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실수를 애당초 그게 실수인지 아는 사람들은 그런 행동을 또 안 하겠죠. 저는 그렇기 때문에 누가 실수를 해도 그냥 말을 안 해버립니다. 원래 성격이 좀 그런 것도 있고 좀 둥글둥글 해가지고 누가 실수해도 그냥 굳이 말 안 하는데, 그걸 안 하면 진짜 절대 모르더라고요. 반대로 그래서 실수할 때마다 너 이거 실수야, 너 이거 실수야 이렇게 얘기해주면 알아서 느껴가지고 안 하는 사람이 있고, 그렇게 얘기해줘도 아 미안해 라고 해놓고 또 그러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냥 그런 사람들은 안 보고 사는 게 맞습니다. 이건 제가 인생을 살면서 느낀 겁니다. 제가 뭐 물론 그렇게 오래 산 건 아닙니다. 뭐 29살이라면 뭐 어리다면 어리고 많은 많은 나이인데, 진짜 이거는 제가 살면서 뼈저리게 느낀 게, 그냥 실수를 이제 실수라고 얘기를 안 하다 보면 그 사람은 실수인지 모르고, 반대로 실수라고 얘기해도 계속 그렇게 행동을 하면 그냥 그 사람을 안 봐야 됩니다. 왜냐면 이런 말이 있어요, 여러분. 실수를 하는 사람들은 그 실수를 점점 크게 하거든요. 왠지 알아요? 이 실수를 했을 때 상대방이 나한테 뭐라 안 하잖아요. 그 이해를 해주잖아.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큰 실수를 하는 거예요. 그게 실수인지도 모르고. 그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, 인생을 살면서. 여러분은 주변에 꼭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꼭 그렇게 하십시오. 사람이 적응을 해요. 그 누구든. 여러분, 사람이 이런 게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한 달에 1,000만 원을 버는 사람은 그 생활에 적응을 하고, 반대로 한 달에 100만 원을 버는 사람도 그 생활에 적응을 합니다. 사람은 환경에 적응을 해요. 그 누구라도. 그래서 바로바로 짚어주고 계속 실수하면 그냥 안 보는 게 맞습니다. 점점 더 커집니다, 그 실수는. 그리고 그렇게 살다 보면 그 실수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나중에 느껴요. 안 느끼는 사람은 없더라고요. 뭐 시간이 뭐 1년이 지나든 뭐 한 달이 지나든 뭐 몇 년이 지나도 느낄 사람들은 다 느끼더라고요. 결국엔 전부 다. 아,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. 전부 정말 실수를 많이 하고 살았구나 하고 많이 느끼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꼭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짚어주십시오. 소중할수록 더 짚어줘야 됩니다. 실수한다고. 그래야 그 사람이랑 관계가 더 끊어지지 않고 오래 갈 수 있는 겁니다. 사람이 한 번은 이해해도 두 번 이해하기는 힘들고 세 번은 더 힘든 거예요, 여러분.
그러니까 계속 짚어줘야 되는 겁니다. 실수하는 사람들한테는.